강다니엘 소속사 어디? 클라쓰 다른 복지 끝판왕. 가수 강다니엘 소속사에 대한 관심이 높다. 지난 십삼 일 방송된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강다니엘의 특별한 뮤직비디오 촬영기가 공개됐다. 앞서 강다니엘은 커넥트 엔터테인먼트 소속사 직원들을 위한 복지로 음료수부터 과자, 소세지, 아이스크림 등 간식거리를 무료로 채워놓아 클래스가 다른 탕비실로 화제를 모았다. 이번에는 직원들을 위한 깜짝 경품 이벤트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직원들의 사기를 위한 으쌰으쌰데이를 마련한 강다니엘은 고가의 상품도 사비로 샀다. 일 등 상품은 고급 의류관리기, 이 등은 최신형 휴대전화 등이었고 열여섯 명의 직원이 모두 가져갈 수 있도록 십육 등까지 경품을 준비하는 남다른 마음 씀씀이도 보였다. 강다니엘은 직원들이 가족처럼 고마워 매년 하는 이벤트라고 소속사 식구들을 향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다. 강다니엘의 훈훈한 마음이 설 연휴 안방극장까지 고스란히 전해졌다. 강다니엘 칠월 솔로 데뷔 이 주년 브이알 글로벌 팬미팅 개최 공식. 강다니엘이 솔로 데뷔 이 주년을 맞아 팬들과 만난다. 강다니엘은 오는 칠월 이십오일 킹다니엘 앱으로 업계 최고 수준의 브이알 기술을 접목시킨 팬미팅 Second Anniversary 브이알 팬미팅 댄 투티와이 Working with Daniel을 개최한다. 최근 Coming soon 공칠이오 티저 시그널로 호기심을 자극했던 커넥트 엔터테인먼트는 유월 이십오일 공식 포스터를 공개했다. 이번 브이알 팬미팅의 키워드는 교감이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 그리고 거리적 한계에 놓인 글로벌 팬들과 다 함께 이 주년을 즐기자는 의미에서 기획됐다. 그만큼 컨텐츠 구성과 기술적 요소에 심혈을 기울였다. 이미지 enhancing 기술을 통해 초고화질 쓰리디 브이알 영상을 제공한다. 차원이 다른 몰입감, 현장감, 입체감을 이번 브이알 팬미팅에서 즐길 수 있다. 커넥트 엔터테인먼트는 오직 다니티만을 위한 프리미엄 컨텐츠를 제작했다며 팬들과 함께했던 강.